네, 빨주합니다. 네, 뷰티 스킨이죠. 여성 관련주는 불패죠. 네, 이번에는 밴드 상단 초과를 해버렸죠. 이만 사천 원이었는데 상단이 네, 이만 육천 원에 결정이 됐고, 수요 예측도 천팔백십구 점 칠 대 일. 네, 기간도 슬슬 알죠 다. 네. 공모 규모는 백십사억이고 디비금융투자, 네, 요즘 많이 보이죠. 네, 참고로 최근에 상장했던 네, 마녀공장이죠. 네, 이 공모가가 만 이천 원, 네, 만 사천 원 희망공모 밴드였는데 만 육천 원에 결정이 됐었죠. 네, 그래서 지금 현재 뭐 고가를 오만 삼천 원까지 찍었다가 현재는 좀 흘러내려서 공모가에 이백 퍼센트 정도에 아직도 위치해 있고요. 네, 공시된 내역을 보면은 네, 이만 천 원, 이만 사천 원, 네, 이만 육천 원에 결정이 됐고, 어, 모집 규모는 백십사억 원. 네, 보면 일반 투자자 배정이 십일만 주입니다. 균등이 오만 오천 원, 오만 오천 주이기 때문에 뭐 한 이십만 계좌 들어온다 그러면은 네, 배정 확률은 네, 이십칠 점 오 퍼센트죠. 네, <laughs> 먹을 게 없겠죠. 네, 비례도 백십사억, 네, 백십사억, 모집, 모집 규모 백십사억이기 때문에 네, 청약을 해도 받을 게 거의 없을 듯 보여집니다. 네, 최소 청약은 네, 이십 주고 청약 한도는 네, 일만 일천 주, 예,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이 점 삼 퍼센트, 네, 수요예측 경쟁률은 천팔백십구 점 칠 대 일, 네, 높죠. 네, 가격 분포를 보면은 이만 사천 원 미만이 없고요. 네, 이만 육천 원 이상, 이만 팔천 원 여기서부터 가격이 있으니까 뭐 이만 육천 원에 한 개 뭐 나빠 보이진 않는데 공모 규모가 워낙 작다 보니까는 배정도 거의 없을 듯하고 그냥 균등이나 해가지고 네, 되면은 수익을 내고 안 되면 많은 걸로 뭐 그렇게 <laughs> 가야 될 듯 보여지죠. 네, 이게 전체 물량이고, 네, 이게 미확약입니다. 네, 확약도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밖에, 십 퍼센트 약간 넘네요. 네, 확약이. 네. 최근 분위기를 봤을 때는 네, 가겠죠. 네, 수익을 주는데 네, 배정을 받을 수가 없는 네, 그런 상황이 생겼기 때문에 물량 부족으로 인해서 네, 이런 공모주는 네, 까는 재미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